Hi guys, 고나고입니다. 얼마 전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천십칠에서 애플이 여러 가지 새롭고 흥미로운 것들을 발표했는데요. 대부분이 비싼 돈 주고 구매해야 되는 것들이지만 그 중에서도 한 가지는 돈 안 내고 지금 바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소프트웨어. 이번 iOS 일레븐은 첫인상부터 확 달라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엔 passcode 디자인을 시작으로 전체적인 앱 디자인도 좀 더 둥글둥글하게 바뀌었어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이번 iOS 일레븐 top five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림입니다. iOS 텐에서는 확인하지 않은 문자나 다른 새로운 알림들을 받으면 잠금 화면에 항상 나타나 있었지만 이젠 보여주지 않습니다. 대신 swipe up을 해야 숨겨져 있던 확인하지 않은 알림들을 볼 수 있게 됐어요. 잠금 화면에 너무 많은 알림들이 쌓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는 확인하고 싶을 때 따로 swipe를 통해서 불러올 수 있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컨트롤 센터입니다. 이번에 컨트롤 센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애플에서는 그냥 새로운 컨트롤 센터라고 불렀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full screen Control Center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기존의 iOS 텐에서 컨트롤 센터를 불러보면 하단 부분에 필요한 내용이 뜨고 이걸 swipe로 넘겨서 다른 페이지에 접근을 했는데 이제는 전체 화면을 한 번에 쓰면서 한 화면의 모든 정보를 보여줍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와 같은 기기 조작부터 화면 밝기, 음량 크기, 그리고 음악 컨트롤 등 한 화면에 조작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을 보여주게 됐어요. 그리고 쓰리디 터치로 각 컨트롤 센터 유닛을 선택하면 조절 가능한 추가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음악 같은 경우도 꾹 누르면 좀 더 디테일한 재생창을 볼 수 있고요. 화면 밝기도 꾹 눌러보면 Night Shift 선택도 가능하게 됩니다. 기존 컨트롤 센터는 사용 중인 화면을 가리지 않게 하단 부분만 이용해서 정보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사실 컨트롤 센터를 부르면서 뒤에 떠있는 화면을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빠르게 필요한 조작을 하고 다시 하던 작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한 화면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주는 편이 조금 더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설정에서 컨트롤 센터의 어떤 항목들을 띄울 수 있는지 하나씩 설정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것만 배치한다면 더욱 빠르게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스크린샷입니다. 기존에 있던 스크린샷이 사용하기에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크린샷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를 저장을 하고 공유하기 위한 거잖아요. iOS 일레븐에서는 스크린샷이 엄청 엄청 편해졌습니다. 기존과 동일하게 전원키와 홈 버튼을 누르면 스크린샷이 이렇게 찍히는데 여기 왼쪽 하단으로 제가 찍은 스크린샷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기존의 아이패드 프로에서 사용하던 도구가 뜨게 돼요. 여기서 원하는 펜과 색을 지정해서 바로 스크린샷에 메모나 표시를 할 수도 있고 또 원하는 부분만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달아 스크린샷을 찍어도 이렇게 들어가 보면 한 번에 여러 장을 편집할 수 있어서 단계별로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설명을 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Right from the start. So dance with me. I must admit.
스마트폰을 쓰면서 스크린샷을 찍고 공유하는 작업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활동을 아주 편하고 직관적으로 바꿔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새롭게 확 바뀌어버린 앱스토어입니다. 기존에 없던 게임 카테고리도 아예 이렇게 하단에 따로 빼놓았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치 애플이 하는 인스타그램을 하는 느낌입니다.
For you desperately, girl, I see you in my dreams. Can't get you out of
예전에는 필요한 앱이 있을 때 다운받기 위해서 들어갔지만 이젠 하루하루 어떤 앱을 포스팅을 하고 업데이트 해주는지가 궁금해서 들어가게 만들어놨어요. 인스타그램처럼 날짜별로 그날그날 다른 업데이트들이 올라와서 마치 에스엔에스 업데이트 확인하듯이 앱스토어에 들어가는 횟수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됐습니다.
But it's okay. So dance with me. I must admit that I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리입니다. 저는 평소에 인공지능 비서에 대해 관심이 정말 많은데 이번에 업그레이드 됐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반가웠어요. 이번 시리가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좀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바뀐 목소리입니다.
I'm Siri, your virtual assistant.
I'm Siri, your virtual assistant.
목소리 자체도 조금 딱딱한 느낌이 강했던 예전에 비해서 지금은 한층 부드러워진 목소리와 명령을 수행할 때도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도 빠르게 반응을 합니다.
But I can translate into French, German, Italian, Mandarin Chinese, and Spanish.
또 다른 한 가지는 새롭게 추가된 통역 기능과 시리의 영어 액센트를 American, Austrian 그리고 British로 변경을 할 수도 있는 옵션입니다. How do I say thank you in German?
Danke Ihnen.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사실 버그가 좀 있어서 적극적으로 지금 당장 업데이트를 추천하고 싶진 않지만 가을에 새 아이폰이 나오면서 좀 더 많은 부분들이 나아지고 사용하기에 편해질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 iOS 십일이 이렇게 업데이트되면서 좀 더 기다려지게 만드는 건 아이폰 팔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계속 사용해보고 좀 더 새롭게 공유할 부분들이 있으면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의 새로운 더 앞으로 많이 나올 영상들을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구독도 어딘가에 있을 여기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저는 그러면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또 곧 돌아오겠습니다. Bye guys!